Salicylic. 오, 기억났다. 자, 또 salicylic. 이거 수백만 명의 목숨을 구한 분자요. 그럼요. 우리 또 선생님 또 막 반갑다고 막 얘기하시잖아. 하니까. 아무나 반가워지는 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요. sali, 이게 어쨌든 버드나무라는 학명이요. 그 다음 silic은 돌아간다는, 그러니까 원형이란 말이에요. 이 salicylic 분자가 일단 분자부터 했어요. 이거는 위대한 분자. 따라서 위대한 분자. 바로 여러분들 아스피린이 이어서 나왔어요. 예, 키네네, 학질 그 했던 그리고 수백만 명의 인류의 목숨을 구해준 분자예요. 어떻게 이 분자를 박자수처럼 경배를 삼배를 하고, 예, 이걸 딱 분자를 그려야 돼요. 인류의 수백만 명의 목숨을 구해준 분자가 예, 살리실산이에요. 이렇게 해서 너무 아름답고 간단해요. 이렇게 벤젠고리 있고 요거에 COOH, 요쪽에 OH. 이걸 어떻게 기억 안 할 수가 있어? 이걸 간단한 문제예요. 여기서부터 아스피린 나온 거예요. 아스피린. 아스피린. 네. 그 다음에 자, 마지막. 요거는 뭐냐면 아스피린하고 그 다음에 이게 결국은 항생제 쪽으로 갑니다. 이게 박테리아, 세균에 대한 저항책으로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세균에 대항해서 식물이, 균에 대해서. 자, 그 다음에 곰팡이에 대해서도 방어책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따라 jasmonic, 따라 자스몬산. 예, 자스몬산이 곰팡이에 대한 방어책이에요. 자스몬산. Jasmonic, monic acid. 참, 이게 진짜 학문이에요. 내가 이런 분자를 볼 때마다, 예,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들 그렇게 돼야 돼요. 새로운 분자를 만날 때마다. <laughs> 자, 이거는 또 우리가 봤던 오각형. 오각형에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clears throat> 산이 하나 있고, 평지가 있고, 산이 있고. 이쪽은 또 이렇게 해서 골짜기 있고, 요 COOH. 요거 이중결합. 오휴. 딱 한 번만 암기돼. 예, 저거 딱 적으면 분자식 다 풀어쓰면 되잖아. 저 간단한 기호. 저게 바로 자스몬이고, 중요한 거는 곰팡이요. 식물한테 곰팡이가 진짜 위험해요. 자, 내가 이건 곰팡이가 뭐 식물에 뭐 곰팡이 쓸 일이 있나 하지만 잘 들었어요. 자, 곰팡이 이야기는 이쪽이 됩니다. 자, 따라서, 심재. 이게 왜 심재가 됐나 한번 예를 한번 들어줄게요. 자, 이쪽 심재입니다. 여기 왜 색깔이 진하고 단단하냐면요. 이게 가장 좋은 가구가 됩니다. 이쪽이. 요 심재는 전적으로 죽은 세포예요. 유관이요.
자, 물관 뒤에 나올게요. 물관이 이렇게 있는데, 물관 벽을 이렇게 되는데, 자, 물관 세포가 아래로 구멍이 뚫렸어요. 따라 천공이 뚫렸어요. 체관은 막혔습니다. 아래우가. 근데 여기는 아래우가 뚫렸어요. 그러면 여기에, 자, 곰팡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어떤 자료를 보니까 1평방센치당 그 100만 마리 오다 이런 정도입니다. 그게 떨어져요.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곰팡이들이 요 들어가갖고 살기가 딱 좋은 집인 거야. 무슨 말이에요? 요 가운데. 그래서 뭐냐면 야들이 jasmonic, 이게 바로 곰팡이에 대한 저항책이에요.